대망의 배터리 기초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 이번엔 사용처에 따른 배터리의 종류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종류의 device들이 있습니다. 그 device들의 형태와 특성이 제각기 다르기 때문에 사용하는 배터리도 달라집니다. 그럼 우리 실생활에 어떤 배터리들이 사용되고 있는지 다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마지막 시간이라고 슬퍼하지 말고 신나게 Let's get it! 배터리는 크기에 따라 소형, 중형, 대형으로 구분되는데요. 그럼 소형 배터리부터 어떤 device에 활용되는지 살펴볼까요? 소형 배터리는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액션캠, 노트북, 태블릿 같은 아이티 device, 무선 청소기, 전동 공구 등의 power device, 전기자전거 같은 trans device에 사용됩니다. 그런데 소형 배터리는 device의 종류별 특성에 따라 형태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아이티 device를 보면 사이즈도 천차만별이고 무엇보다 슬림한 디자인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사이즈와 용량을 device에 따라 바꿀 수 있는 폴리머 배터리나 슬림한 디자인의 각형 배터리가 사용되죠. 강한 힘으로 먼지를 빨아들이거나 못을 박아야 하는 power device, 오래 달려야 하는 trans device의 경우에는 고출력 고용량의 원형 배터리가 사용됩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보는 device의 속사정 어때요? 신기하죠? 다음으로는 중형과 대형 배터리를 알아볼까요? 잠깐 쉬어가자고요. 그럼 쉬어가는 의미에서 복! 중형 배터리는 전기자동차용 배터리에, 대형 배터리는 이에스에스, 즉 에너지 저장 장치에 사용된답니다. 전기자동차와 이에스에스는 스마트폰이나 무선 청소기 등과 같은 device보다 훨씬 더 큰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소형 배터리보다 훨씬 더 큰 배터리를 사용하는 것이죠. 전기자동차에 들어가는 중형 배터리는 전기자동차의 속도와 주행거리를 결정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더 빠르게, 더 오래 달리기 위해서 전기자동차는 고용량, 고출력의 배터리를 사용한답니다. 배터리 셀 한 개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수십, 수백 개가 들어가죠. 사 편에서 배운 Cell, Module, Pack 이 세 가지가 자동으로 떠오르지 않나요? 아니라고요? 잊지 말고 복습하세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대형 배터리가 들어가는 이에스에스. 전기자동차는 많이 들어봤어도 에너지 저장 장치는 약간 생소하시죠? 이에스에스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는 없지만 신재생에너지로 만들어진 전기를 저장하거나 발전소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전력의 품질을 향상시키고 갑작스러운 정전이 발생했을 땐 비상전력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등 한마디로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가 전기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 그래서 이에스에스는 고출력, 안정성, 장수명 특성이 있는 배터리를 사용하는데요. 물론 여기에도 배터리 셀 한 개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배터리팩 수십 개가 컨테이너 안에 들어가 있답니다. 네, 지금 생각하고 계신 그 컨테이너 맞습니다. 놀랍죠? 이에스에스가 얼마나 대용량인지 아시겠죠? 사용처에 따른 배터리 분류까지 마스터했다면 당신은 이미 배터리 고수. Adiós!